전老师, 당근 많이 해요?
你好. 당근 제 생활입니다.
<laughs>
<laughs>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아니, 사요, 팔아요?
다 해요. 왜냐면 저 애기 키우잖아요.
네, 네,
애기도 여섯 살인데 애기의 물품 같은 경우에는 짧게 사용해요.
어. 아, 그렇지.
에, 옷도 마찬가지요. 옷도 사는데 뭐 한두 번 못 입고 작아졌어요.
그렇지. 음, 그렇지.
그리고 애기의 장난감도 육 개월 일 년밖에 못 써요.
그러면, 음, 그런 사는 사람이 있어요?
많죠? 금방 나가요.
어, 아무리 그래도 그 애는 팔지 마시고.
네네. 아, 그죠. 애는 알습니다. 네.
중국에도 당근이 있죠?
중국도 가장 큰 중고 물품 거래 플랫폼이 시엔유라고 합니다.
잘 되죠?
알리바바의 자회사입니다.
거긴 어때요? 잘 되죠?
잘 되죠. 네, 엄청 잘 됩니다.
음. 당근은 이게 연령층이 좀 낮은 친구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도 자기가 쓰던 물건을 돈 받고 판다는 게 그래도 그 물건마다 의미가 있을 텐데.
네네.
난 잘 못 버리는 편이거든?
이거는 아, 그러세요?
네, 아무래도 좀 둬봐.
어,
쓸 때가 있겠지.
많이 안 사셔서 그래요.
아, 아, 어, 그러면, 음, 음, 립스틱, 음, 어, 예, 어, 다섯 개와, 예.
<laughs> 저는 당근 많이 사용합니다. 왜냐면 구매하고 나서 예를 들면 여성분들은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립스틱 살 때도 세트로 살 수 있어요. 세트 살 때는 다섯 개와 이렇게 한 세트거든요. 근데 실제로 제가 쓰는 게 두 개? <laughs> 나머지 세 개는 거의 방치하게 돼요.
음. 그래도 끝까지 쓰지도 않잖아.
끝까지 쓰지 못하죠. 약간 마음 바뀌어가지고 새로운 컬러.
음, 또 본인만 쓰나 또 옆에 누가 먹지. 네.
그래서 나머지 세 개 어떻게 할까? 근데 옛날에는 그냥 친구한테 줬어요.
음, 어,
어, 친구한테 주고, 근데 친구한테 주는 것도 요즘 리스크거든요.
음. 그럼 지금은 이제, 지금은 이제 돈 받고 파는구나.
친구 안 좋아할 수도 있고. <laughs> 네, 지금 저는 거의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올리죠.
어, 좋아요. 그러면 중국 당근은 이미 이제 시장이 막 엄청 포화됐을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뭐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근도 생각하는 게 당근이 넥스트 유저가 누굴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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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젊은 친구들이잖아요.
어, 그렇겠지.
근데 약간 우리가 소비자의 연령대에 따라서 이 중고 사이트에서 구매하는 형태도 다르다고 봐야 돼요.
음, 음, 음,
왜냐면 삼십 대, 사십 대 보통 상대적으로 돈의 여유가 조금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물건을 깔끔하게 빠른 속도로 효율적으로 보는 거죠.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저렴하게 사실은 빠르게 내가 구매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이 물품은 금액을 맺어서 그리고 금액대로 거래하는 게 선호해요.
음, 음,
하지만 젊은 층도 안 그럽니다.
음,
상대적으로 용돈 타고 쓰는 친구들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돈적 여유가 많지는 않아요.
음,
근데 이 물건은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는데 나는 쓸 데가 없어요. 예.
음,
하지만 내가 지금 가지고 싶은 것도 있어요.
음.
이거 팔고 다음에 또 다른 거 사는 것보다는 한꺼번에 체인지할 수 있으면 참 좋다.
바꿔. 어, 음, 한 번에. 근데 어쨌든 당근이나 씨엔이 같은 경우는 데이터 중심이니까 그 플랫폼 안에 요구가 많을 거 아니야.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서로 검색해서 찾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맞아 떨어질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통해서 사실은 시엔유가 가장 추구하는 거는 물론 당근은 사실은 편리한 거래로 보는 건데 근데 시엔유는 여기서 가장 추구하는 게 fun이요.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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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 음,
에프 유 엔이요. 재미죠. 재미를 찾는 거예요. 여기서 젊은 사람들은 재미를 느껴야 이 플랫폼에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
그러니까 내 말은 그게 무슨 재미냐고.
무슨 재미냐?
응,
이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零零后 중심, 사실은 지금 어 거의 셴유가 零零后 중심으로 마케팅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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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零零后 중심을 한다면 이 친구들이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게 있어요.
응. 뭐예요?
취미예요.
취미?
네. 零零后는 기존에 있는 팔십후하고 좀 다른 세대예요.
어,
이 친구들은 취미 중심으로 인맥을 형성해요.
아, 나를, 나랑 뭔가 물건을 교환하는 저 사람과 내가 취미가 같다.
취미는 같을 수가 있고요.
응,
또는 나의 취미, 이를테면 내가 졸업한 거죠.
어, 아, 음, 그,
우리가 피규어 사실은 굿즈, 굿즈 모으는 친구가 있어요. 이 굿즈 제가 모았는데, 예를, 예를 들면 팝마트 굿즈 제가 모았어요.
음,
모았는데 이게 고등학교 때 모은 거죠.
음,
고등학교 그때 진짜 좋아했어요.
응, 응,
네, 한정판 다 사요. 하지만 제가 지금 대학을 졸업한 나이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약간 싫증 났거나
응, 없지. 그 필요 없지. 그렇지. 근데 이거 지금 이미 트렌드가 지났는데 누가 필요한 사람이 있을까?
트렌드 지난 건 아니죠. 왜냐하면 이거를 좋아하는 진입하는 연령대가 있습니다.
아,
지금은 고등학교 친구들이 이거를 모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 친구들한테 판매하는 것은 물품뿐만 아니라 이 관련된 지식일 수도 있죠.
그러네. 음, 음,
이 관련된 나의 이게 경험, 그렇죠?
경험. 음,
물건을 통해서 사람들이 공감대 형성할 수 있고 그리고 같은 취미를 나눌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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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더 확장적인 효과가 있지 않을까요?
그럼 지금 씨엔이는 이런 물물 교환을 하고 있어요?
네. 아니, 그래서 이번에 이벤트 마케팅 하나 했습니다.
음, 음, 왜요?
무슨 마케팅이냐면요. 팝업 스토어요.
팝업 스토어.
예, 이 팝업 스토어가 뭐냐면요.
음, 반짝 여는 거지.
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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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셴유의 본사가 항저우에 있습니다. 네, 항저우에 있는데 항저우에 시후 원화 광장라는 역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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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역이 뭐냐면요. 메인 환승센터로 보시면 돼요.
아, 그런데 거기서
네, 근데 항저우에서 가장 큰 환승센터입니다.
어, 이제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그렇죠, 그렇죠. 사람 제일 많이 다니는 지역이죠.
음,
근데 거기 중국어 환승센터라는 말은 환청잔이에요.
음, 환청, 환청짠. 음.
네, 환을 바꾸다, 정는 타다.
아, 그래서 씨엔, 그래서 씨엔이 환청짠이구나.
네. 그렇죠. 근데 환정잔인데 중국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언어 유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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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자 하나 바꾸는 거. <laughs> 그래서 네, 셴유 이번 마케팅 이름은 셴유 환정잔인데 이 정자 달라요.
뭘 바꿨어? 어, 음. 아, 그러니까 물물 교환. 음, 음, 음.
이 정자는 이룰 성자예요.
그래, 일요성.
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환승, 그 탑승의 승자거든요.
음, 음. 그는 승자지. 음, 음, 음,
네, 발음 똑같아요. 중국은 다 정이에요. 네, 그래서 환정잔인데 거기서 바꾸면 바로 거래 이루어진다는 뜻이에요.
음. 이루어지게. 어,
당근 같은 경우는 사실은 두 가지 방식이죠.
음, 음, 음,
뭐 직거래 하는데도 약수 따로 잡아야 되고 또 하나는 택배 서비스로 많이 보내는데 근데 이 셴유는 零零后 대상으로는 직거래 많이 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에서.
음, 음, 음. 직거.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물건을 갖고 가면 A라는 물건과 네가 갖고 있는 B라는 물건이 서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물건만 교환하게.
네. 네. 그렇죠. 예, 여기서 물물 교환 한다는 거 의미고요.
음,
그리고 이 물물 교환도 한 가지 물건 가지고 가지 마라.
음, 어, 여러 가지. 어, 그래서 세트로 합쳐서 가치가 맞냐?
안 쓰는 거 다 들고 와. <laughs> 네, 이 친구하고 다른 친구랑 같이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
이렇게. 음. 근데 이게 지역마다 좋아하는 제품들이 다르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스와프 교환이라고 하죠.
음, 어, 서로 물물 교환.
어, 물물, 어, 물물 스와프 교환 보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글쎄, 여자일 것 같은데?
그렇죠, 맞습니다.
왜냐면 빨리 질릴 거 아니야.
마, 아, 그 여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물건 더 많이 사죠.
어, 많이 사지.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많이 사니까 질리는 것도 많이 질릴 것이고.
그렇죠. 예. 그래서 여자분들은 보통 시엔유에서 나온 데이터예요.
음,
이 스와프 교환 좋아하는 성별비로 보면 여자는 육십사 퍼센트, 남자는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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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역마다, 어,
지역마다 또 이게 물물 교환하는 물품이 다르더라고요.
<clears throat> 어, 어, 상하이는?
상해에서는 가장 물물 교환 많이 진행합니다. 상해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게 피규어, 피규어 장난감이에요.
어, 비싸.
그렇죠.
어,
예, 그런 장난감 가장 선호하고요.
아,
네, 그리고 어, 물물 교환 두 번째 많이 하는 도시가 맞습니다.
음, 음, 광저우에. 그렇지, 광저우.
광저우예요. 그 광저우 사람들이 패션 좋아해요.
<laughs> 뭐예요? 많이 받고?
<laughs> 여성의 원피스.
아, 원피스.
<laughs> 네.
그 뿔긋뿔긋한 그런 원피스를 좋아한다.
그렇죠, 그렇죠. 네.
또, 베이징은 어때?
네, 세 번째는 베이징인데, 베이징에서는 베이징 사람들 인형을 좋아합니다.
음, 어, 아, 인형.
네, 인형을 많이 교환합니다. 네.
또, 심천, 선전, 음,
네 번째는 션전. 네, 션전 뭘 중심일까요?
<laughs> 음, 게임 매니아들, 음,
아이티죠. 네, 션전에 게임 매니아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게임 아이템 교환하는 게 좋아하고요.
음, 음,
근데 청두는 다섯 번째입니다.
청두, 음.
청두 사람들은 특이해요. 청두 사람들은 코스프레 여자의 옷을 <laughs> 많이 바꿉니다.
<laughs> 혹시 고객이 남자는 아니겠지?
<laughs> 그거 모르죠?
네. 음.
<laughs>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 항저우라는 지역, 여섯 번째.
항저우, 어, 응.
네, 항저우 뭐의 중심이냐면요. 항저우는 우리 얘기하는 이커머스의, 그렇죠.
이커머스, 어, 그렇지.
알리바바의 본사잖아요. 알리바바. 예, 이커머스 중심인데, 그게 사람들은 좀 로맨틱하나 봐요.
음,
<laughs> 그래서 로리타 패션 아시죠?
어. <laughs> 이렇게 어려 보이고 공- 공주 같고,
그렇죠. 그 약간 중세기의 소녀 드레스 그런 거 제일 교환 많이 합니다.
음, 좋아요. 네. 자, 오늘 우리 씨엔이 환청짠. 환청짠이 그 환청짠이네.
그렇죠.
그지? 예.
그래서 물물 교환 조금 더 많이, 예, 할 수 있는 이 링링호 맞춤형 마케팅.
물물 교환. 음, 아마 이게 당근의 다음 단계의 마케팅이 되겠네. 물물 교환.
그렇죠. 네, 우리가 어린 친구 겨냥해서 마케팅 진행한다면 물물 교환의 재미 이렇게 사실은 더 많이 확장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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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젊은 사람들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또 거기서 즐거움을 얻는다고 하니 아마 내가 볼 때 새로운 경험, 반짝하는 경험, 이런 경험들을 추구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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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오늘 씨엔이 환청짠 우리 팝업 스토어에서 있었던 물물 교환의 마케팅에 대해서 함께 봤습니다.
네.
오늘 좋은 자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再见.
짜잔. 음.